네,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제가 우선 조금 중요시 여기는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자, 중요시 여기는 포인트들은 어떠한 포인트들이냐. 자, 우선적으로 우리가 종목을 매수 매도할 때 제일 핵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은 이 종목의 추세를 보는 방법이에요. 추세를 보는 방법. 자, 추세를 본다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주가의 방향성을 본다는 겁니다. 주가의 방향성. 자, 이 주가의 방향성을 보기 위해서는 최근에 형성되어졌었던 이 고가, 그리고 최근에 형성되어진 이 저가 라인대들을 체크를 해보시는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저가가 계속적으로 높아진다. 이렇게. 자, 상승 이후 조정이 높아진다. 자, 이럴 경우에는 일부 상승 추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어, 기술적 반등 이후에 저가가 지금처럼 이렇게 낮아지는 국면으로 주가가 이어진다. 자, 이런 뭐다? 하락 추세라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의 개념이 정말 간단하면서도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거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고, 지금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저점이 낮아지고 있죠. 자, 이 말은 뭐냐? 하락 추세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상승 추세일 때 매수를 해야 되고, 하락 추세일 때는 관망을 하다가 매수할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이 관망하는 시점에서의 매, 매수 타점과 상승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개념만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떤 종목이든지 매수 매도하는 데 있어서에 대한 어려움은 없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전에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현재 이 하락 추세의 국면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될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조금 준비해 왔고요. 자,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대한 내용들은 결과적으로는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 산업 전망군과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 제가 좀 별도로 체크를 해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차 전지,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태양광 에너지, 반도체 재료 부품주로서도 엮여져 있는 이 레이크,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 유월 달에 부각받을 수 있는 이슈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 차트적 관점, 매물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한 목표가 설정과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구간까지 제가 구체적인 가격 전략 위주로 모두 준비를 해와봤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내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공일공 팔이오육에 팔이사삼, 자, 팔이오육에 팔이사삼 번호로, 자, 레이크 레이크머티리얼즈. 자, 그러니까 레이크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별도로 비용 받는 부분 없이 무료로 지금까지 준비해 놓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구체적인 내용들을 스마트폰에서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다시 우리 본론으로 한번 돌아와서, 자, 그러면 지금 추세가 하락 추세인데 추세가 바뀔 수 있는 시그널과 자리는 어디인가? 자, 우선적으로는요, 저점이 높아지는 거, 제가 제일 강조드리는 거, 저점이 점점 점점 높아지는 자리. 자, 이런 부분 때 접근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앞전 차트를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추세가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자, 상승 조정 이후에 저점, 또 상승 조정의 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점을 계속 내추고 있죠. 자, 그러다가 어느 시점 가서 갑작스럽게, 자, 저점이 잡힙니다. 자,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한번 저점 형성하고 생각보다 하락폭이 적죠. 자, 그런데 이 다음 자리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추세가 갑자기 저점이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자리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계속 하락을 이어가다가 이렇게 어느 순간 이 낮아지고 있던 저점 라인이 높아지기 시작해요. 한, 한, 한 차례. 자, 이 구간이 뭐다? 추세의 변곡이 이뤄졌다라는 거예요. 저점이 높아지면서 직전에 거래량이 많다라는 것은 이 상황에 대한 추세를 돌리기 위한 하나의 돈이 들어왔다라는 관점으로 해석하시는 게 맞는 거고, 자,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시그널이 나온과 동시에 주가 어떻게 됩니까? 자, 쫙쫙 계속 올라가죠. 자, 계속 올라갑니다. 저점이 꺾이기 전까지는 계속 간다는 거. 여기서 근데 일부 저점이 꺾였는데 이런 부분들이 애매한 거예요. 저점이 낮아지진 않았어. 근데 같은 자리까지 위치를 했네. 여기서부터 뭐다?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추세가 하방으로 이어질 수도 있겠구나. 자, 그렇지만 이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 번 더 이 고가 부근에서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거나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겠구나. 자, 이러한 기준점을 가지고 우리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어서 끝까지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쭉쭉쭉쭉쭉. 저점 이탈되니까는 지지 못 받으니까 주가 더 밀려버리죠. 자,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들. 자, 저점을 이탈을 하니까는 하락이 나오더라. 근데 이 저점대 구간을 다시 돌파하니까는 다시 상승이 나오고, 그 이후에 형성됐던 저점이 다시 한 번 더 높아지면서 지지를 받으니까 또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더라. 자, 이러한 개념들이 바로 추세를 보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어떻습니까? 이렇게 상승에 대한 어, 저점이 형성될 때 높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어느 순간 또 갑자기 이 앞전에 형성됐었던 저점보다 낮은 가격이 형성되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주가 어떻게 돼? 주가 하락하잖아, 이렇게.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와 과제는 뭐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이 저점보다 기술적 반등 이후에 조정받는 저점이 높아지는 시그널이 나온다. 이런 자리들이 뭐다? 신규 매수 및 추가 매수 자리 라는 거예요. 자, 쉽죠? 자, 이렇게 우리가 추세를 보는 방향성만 잘 유추한다 하더라도 이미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 절반은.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하나의 기준점을 지금 오늘 배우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이제 설명드렸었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 있죠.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같이 이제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더 이해도 쉽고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확신도 드실 거다라고 제가 확실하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이 이해가 어렵거나 혹은 추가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레이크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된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전달드리면서 지금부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대, 저평가 히든주 한 종목 공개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